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. 지금 집에 스투키를 이렇게 세 종류를 키우고 있습니다. 아주 저렇게 큰, 큰 스투키가 있고, 또 중간 사이즈의 스투키가 있고, 작은 사이즈의 스투키가 있는데, 유독히 또 작은 사이즈에서 지금 아침 식사를 하다가 그 줄기에 영롱한 어떤 물체가 보인 듯 싶어가지고 저게 물인가 무엇인가 궁금해 하다가 실질적으로 이게 과연 꿀인지 여부를 한번 알아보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지금 스투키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스투키에서 지금 독특한 사항을 발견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저 줄기에 지금 꿀 같은 것이 이렇게 영롱하게 맺혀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스투키 상단부터 이렇게 꿀 같은 것이 지금 맺혀 있고, 저 아랫부에도 지금 꿀 같은 것이 맺혀져 있는데, 과연 이 스투키에서 꿀이 진짜 발생되는지 꿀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취를 하는 과정입니다. 음, 이렇게 그래? 그 위에 뿌리도? 자, 이제 채취를 했습니다. 응? 어, 뭐라고?
먹어봐야지 꿀인지 아닌지.
뭐라고? 아, 잠깐만.
맛이
그러면 요게 스투키에서 채취한 게 꿀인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먹는 건 어쩔 수 없잖아. 뭐 어떻게 할 수 없지.
음, 꿀맛
어, 달아요? 야, 이, 아, 정말 테스트를 해봤더니 꿀처럼 달콤한 맛이 납니다. 꿀 맛이 나네요. 그럼 이 스투키에서도 꿀이 지금, 어, 꽃이 아닌데도 꿀을 생산해서 벌을 유도, 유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꽃이 아닌데
이 스투키에서도 꿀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스투키에 보이는, 아, 자, 다시 저, 저 옆으로 뻗은 가지에서 지금 꿀이 보입니다. 그 꿀을 지금 채취하는 과정입니다.
꿀 맞습니다.
아, 꿀이 맞아요? 야, 이 스투키에서도 꿀이 나오는 것을 지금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. 요게 지금 음, 옆으로 뻗은 가지인데 이 줄기가 나오고 꿀이 보입니다.
여기도 여기도 여기 있고
아, 여기도 지금 이 줄기에도 꿀이 조금씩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희한하네.
스투키에서 꿀이 생성되는 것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.
꽃이 아닌, 꽃이 아닌, 응? 꽃이라는
이 스투키 줄기에도 이렇게 꿀이 어, 맺혀져 있는 모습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. 약간 딱딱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꿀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영롱하게 어, 보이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 스투키 줄기에서 지금 저렇게 딱딱한 것처럼 생겼는데 이게 꿀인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 꿀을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좀 딱딱해졌고 그 앞에 어, 그, 그, 그 옆에 또 있어요.
어, 이거는 벌써 딱딱해 굳었어. 이것도 굳었어.
우와.
근데 다 굳었어.
아니, 그, 그 아래가 좀 보이잖아. 어.
여기는 좀
이게 꿀이 나왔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좀 딱딱하게 굳었는데 요 앞에도 네, 어.
좀 보여?
네. 음, 아, 꿀이 나와 있는 시간이 지나서 딱딱해진 모습, 모습, 모습이네요. 자, 한번. 음, 약간 고체 성격인데 그래도 당도가 있습니다. 아, 꿀이라고 볼 수 있네요. 야, 이 스투키에서 나오는 어떻게 꽃이 없는데 이 줄기에서 꿀을 만들어 가지고 이 바깥으로, 줄기 바깥으로 꿀을 내보이는 이런 스투키의 모습입니다. 아, 저희 집에서 이 스투키를 키우고 있는데 이런 모습을 지금 이 스투키에서 꿀이 나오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. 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